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사람은 이해를 해야지 단기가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위쪽에 있는 그림은 방금 전까지 설명했던 디씨 모터 모델링이랑 전류 제어기를 도시, 도식화한 그림이에요. 어, 최종적으로 속도 제어기까지 붙여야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속도 제어기도 입력의 속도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디씨 모터는 V분의 더블유엠이었는데 전류 제어기를 붙이니까 전류기분의 전류분의 오메가 M이 됐고 지금은 오메가분의 오메가 M 되는 거죠. 오메가 reference. 그래서 입력 오메가에 출력 오메가 M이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구조가까지 왔어요, 드디어. 그래서 이제 뒷책에서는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냐면 이 부분은 우리가 아까 전에 아 이게 지금 페이지 몇 페이지까지지? 아 이게 구십오 페이지까지. 구십오? 구십오. 구십오 페이지까지 내용인데요. 사실은 많은 가정을 하고 있어요. 책에서 일일이 설명을 하고 있진 않지만 당장에 전향 보상이 되고 있고, 그러니까 회사 그림에 뭐가 간략화되어 있잖아요. 그거는 다 어떤 가정치가 들어있는 거예요. 가정이나 어떤 조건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좀 라인이 복잡한 블록도인데 전향 보상을 고려하면 요 파란색 블록이 이렇게 딱 가운데로 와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빨간색, 파란색 해서 속도랑 전류랑 음, 저 디씨 모터 모델링이랑 설명하려고 색깔을 그려놨는데 이 색깔을 그 지워보면요 좀 확연히 나타나거든요. 제어기 구조가. 자, 모두 힘드실 텐데 좀만 힘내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 수 있냐면 맨 앞에 속도 제어기가 붙고 두 번째 거에 전류 제어기가 붙고 마지막에 모터 모델링이 붙는 거죠.
위에 것처럼 중간에 뭐 라인 빠진 게 하나도 없죠. 다 독자적인 모델로 분리가 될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까지 올- 오는데 많은 많은 조건과 어떤 그게 있었던 거예요. 대표적으로 뭐 B가 제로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많죠. 뭐 부하 load도 제로다, 전향 보상 돼 있다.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계속 있, 있어 왔던 거예요. 이제 지금 이제 나열도 못할 정도로 많은 조건이 있는 건데, 여하튼 간에 속도 제어기 속도 제어기는 속도 제어기는 아니라 그 제어기 전체 구조에 대한 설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하튼 간에 속도가 제일 빠른 애는 얘예요. 속도가 얘가 제일 빨라요. 그 다음으로 빠른 애가 전류 제어기예요. 그러니까 얘가 예를 들어 오메가 switching이라는 어떤 전력 변환을 하고 있다면 얘는 얘보다는 작아요. 십분의 일부터 이십분의 일 오메가 switching. 이게 오메가 씨씨예요. 그러니까 current 제어기의 속도. 근데 속도 제어기는 오메가 씨에스는 뭐야 뭐 오분의 일에서 십분의 일 오메가 씨씨에 엄청 느리거든요. 엄청 느려요. 그래서 숫자로 굳이 숫자로 표현하면 switching이 천이면 속도 제어기는 백이고 전류 제어기는 백이고 속도 제어기는 십이 돼요. 그러니까 확 줄죠, 확. 그래서 속도 제어기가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조건, 그러니까 어떤 축약을 하는 시스템을 간단하게 하는 축약 조건을 걸어도 오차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파란 이 블럭을 하나씩으로 대표를 해서 이 속도 제어기에 speed controller의 개로프 전달함수를 구해보면 일단 속도 제어기에 PI 제어기가 붙었죠. 케이피에스, 케이아이에스가 붙었어요. 붙고 전류 제어기는 S 더하기 오메가 C, C죠 사실은. 근데 오메가 씨씨, 뭐 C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어기용이니까. 여기가 왜 일 차 방정식은 바로 전에 얘기했죠. Pole zero cancellation에 의해서 원래는 이 차 방정식인데 제어기의 분자가 이 전기자 전압의 분모랑 서로 상쇄가 돼요. 상쇄가 되는 아까 조건 나왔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일 차 함수 형태가 돼요. 그 다음에 토크 어, K, T, 토크 상수 케이티가 있고 마지막에 모터 방정식인 제이에스 더하기 B분의 일이 있죠. 근데 책에서는 이제 요 B가 상수가 약간 없다고 했어요. loss가 없다고. 간단하게 간략화 시킨 거죠. 그래서 속도 제어기의 개루프는 크게 속도 제어기, 전류 제어기, 전기자 요 세 덩어리 합으로 돼 있어요. 책에. 그래서 얘는 특이하게 좀 다른 방식으로 이 상수값을 결정한다는 거죠. 보드 선도를 이용해서. 그거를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그림이 이 전류 제어기의 이제 그림. 근데 요게 바로 뭐냐면 각 제어기의 속도 조건인 거죠. 그래서 가장 빠른 건 전류 제어기예요. 전류 제어기가 이제 아까 일 차 방정식 형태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드 선도에서는 전류 제어기의 차단 주파수인 오메가 씨씨가 될 때까지는 거의 영 디비예요. 거의 영 디비로 갔다가 차단 주파수가 만나면 마이너스 삼 디비점이 떨어지고 되고 그런 쭉 내리꽂는 거죠. 감쇄를 하는 거죠. 이게 전류 제어기의 대역폭이에요. 전류 제어기의 대역폭이 제일 넓어요. 모든 제어기 중에서 가장 빨라야 돼요. 이놈이. 이놈이 제일 빨라요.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계산이 된 건 아니지만 속도 제어기의 주파수, 속도 제어기의 주파수는 전류 제어기보다 엄청 느리거든요. 아무리 빨라도 다섯 배예요. 느리면 열 배. 그러기 때문에 뭐냐면 어디 갔어? 어. 속도 제어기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전류 제어기의 gain값이라고 하는 거는 속도 제어기 입장에서 일인 거죠. 일. 왜? 속도 제어기는 거의 영이니까. 요, 요 주파수에서는. 속도 제어기는 월-, 계속 영 디비 가-, 붙어서 가요. 이 gain값이. 그러다가 차단 주파수를 만나면은 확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모델링을 하면 영 디비로 가다가 오메가 씨씨에서 감쇄가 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속도 제어기 입장에서, 그러니까 속도를 제어하는 제어기 입장에서 전류 제어기는 이득 변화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일이에요. 왜냐면은 전류 제어기가 빠르고 속도 제어기 느리니까 일입니다.
즉 그래서 속도 제어기의 개루프 함수 중에서 요 가운데 전류 제어기는 그나마 있는 일 차 방정식조차도 그냥 일이라는 거죠. 일. 일. 속도 제어기가 엄청 느리니까 전류 제어기에 비해서. 여기 S, S에다가 주파수 아무리 넣어봐야, 속도 제어기가 동작하는 주파수를 넣어봐야 오메가 씨씨가 훨씬 더 값이 크기 때문에 거의 일이, 일이에요. 일. 영 점 구 몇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속도 제어기의 피아이 제어기는 케이피에스 더하기 에스케이아이에스 구조거든요. 구조인데 요거에 대한 gain 값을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딱 봐도 적분 제어기는요, 특정 주파수 이상이 되면 S분의 일이잖아요. 적분 제어기가 동작을 안 해요. 아까 전에 그 적분 제어기 특징 했을 때 그랬잖아요. 주파수가 낮을 때는 gain 일이었다가 주파수가 커지면 영이라고. 즉 어느 주파수 이상이 되면 그 속도 제어기의 적분 gain은 영향을 못 미치는 거죠. 전류 제어기보다 속도 제어기가 느린데 그나마 속도 제어기도 이 비례 제어기랑 적분 제어기 중에 요 케이아이에스, 그러니까 케이아이에스분의 S는 진짜 저주파 영역에서만 효과를 발휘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주파수가 넘어서면 그나마 얘는 확 줄어버리고 케이피에스만 보이는 거죠. 제어기 입장에서는. 제가 파란색. 그래서 책에는 오메가 피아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오메가 아이에스로 했어요. 제가 그냥 이해하기 편하게. 그러니까 속도 제어기 S의 적분 I, 주파수 오메가. 그래서 요 주파수를 넘어서면 주파수를 넘어서면 이 S분의 케이아이가 확 줄어서 줄어서 이 나머지 영역, 나머지 주파수 영역에서는 영향을 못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속도 제어기의 gain 값도 분석을 해보면 피아이 제어기를 우리가 설계했지만 그냥 P 제어기라고 봐도 무방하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있는 속도 제어기도 케이피에스다.
따라서 이제 몇 가지 암시가 나온 거예요. 속도 제어기가 오메가 씨씨면 이거에 십에서 이십 정도 나눈 게 더블유씨에스, 속도 제어기의 속도고, 그나마 이것도 뭐 십에서 이십 아니면 뭐 오에서 십 어느 거든 간에 한 게 오메가 피아이라는 거죠. 아니 오메가, 오메가 아이에스라는 거죠. 이런 조건이 지금 이미 요거가 조-, 적용되기 위해서 암묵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속도 제어기의 개로프 함수의 최종 형태는 요 세 가지 항이 돼요. 모터, 모터 모델링은 그냥 브러쉬만 제로라고 치고 제이에스분의 케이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전체 주파수 영역에 대해서 이렇게 선형적으로 감쇄하는 함수 형태로 나와요. 부장님. 얘를 다 계산해 보면 제이에스분의 케이피에스 케이티라는 전달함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전체의 전달함, 개로프 전달함수가 이 속도에 대한 몇 가지 이 옵션만 만족을 한다면 엄청 간, <coughs> 간단하게 나오는 거예요. 차수로만 따져도 벌써 삼 차, 사 차 정도 되는 건데 cancellation 되고 어떤 조건들 들어가고 하면은 다 간략화되고 속도 제어기의 개로프는 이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속도 제어기는 속도 제어기 오메가 씨에스는 더블유씨씨보다는 작고 더블유아이에스보다는 커야 되잖아요. 그죠? 큰 어느, 어디, 어느 지점인가 있죠. 어느 지점인지 모르겠지만 요 사이에 있는 게 분명해요. 그 조건을 했기 때문에. 따라서 뭐냐면 S가 오메가 씨에스라면, 영환아 잘 들어. 속도 제어기 S에다가 J 오메가 씨에스를 입력을 하면 거기는 분명히 영 디비점이 나와야 돼. 영 디비점이 나와야 되고 영 디비가 나오기 위해서 gain이 일이어야 되거든. 따라서 이 위에 있는 공식을 여기다 대입을 해서 풀어보니 풀이 과정이 이렇게 돼요. 쭉 풀어보니 결과적으로 J 오메가 씨에스는 케이피에스 케이티이더라. 결론은 속도 제어기의 비례상수 케이피에스는 케이티분의 J 오메가 씨에스다. 이렇게 하면은 속도 제어기의 상수를 결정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가-, 가만히 보면요, 토크 상수인 케이티랑 이너셔인 J는 모터에 의해 결정이 되어 있잖아. 그죠? 그럼 속도 제어기의 속도 오메가 씨에스는 뭐냐? 이건 여기서 정해져 있죠. 전류 제어기의 속도. 그러니까 이미 전류 제어기를 설계할 때 전류 제어기의 속도를 우리가 몇 헤르츠로 하겠다 딱 결정하면은 속도 제어기는 얼추 특정 범위 내에 한정을 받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전류 제어기의 이 케이피에스를 결정을 한 거죠. 뭐라고요? 케이티분의 J 오메가 씨에스라고. 이제 전류 제어기 공식으로 하면 케이티, 오케이티분의 J 오메가 씨씨. 오는 바뀔 수 있죠. 십이 될 수도 있고 뭐 이십이 될 수도 있고, 그건 내가 설정해 나름인데 최대로 해도 뭐 오 정도, 오분의 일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자, 그러면 S분의 케이아이, 그러니까 적분 상수는 어떻게 결정하느냐? 아, 엄청 고민했어요. 방금 전에 그것 때문에. 어저께 설명이 너무 이상했거든요. 아, 해봤더니 이 전류 제어기 케이피 더하기 S분의 케이아이에스 있잖아요. 얘를 잘 봤더니 뭐냐면요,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거든요. 두 개가. 뭐냐면 케이피라는 상수가 하나 디씨로 깔려 있고요. 케이피라는 상수가 하나 쭉 직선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깔려 있고 S분의 케이아이에스는요, 잘 생각해보면 이거 파형이 이거거든요.
그죠? 우리가 수학, 옛날에 수학 시간에요. 이거요. y는 x랑 y는 x분의 일의 차이. y는 x는 쭉 선이 가는 거잖아요. 근데 y는 x분의 일은요, 영에서 무한대고 x가 무한대에서 영에 달라붙는 이 뭐라고 하지? 초월함수라고 해야 되나? 그 이런 함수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케이피에스는 쭉 선을 깔고 가는 거고, 명언아,
예.
S분의 케이아이에스는 뭐냐면 이렇게 x분의 일 형태로 쭉 반월, 반 함수로 가는 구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더해진 게, 두 개가 더해진 게 요 빨간 라인이에요. 두 개가 더해진 게 이렇게. 그래서 전류 제어기는 기본적으로요, 오메가가 낮은 지역에서 gain이 엄청 커져요. 그잖아요. 오메가가 낮으면 gain 값이 엄청 튀거든요. 그러니까 제어기로 부적합하죠.